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LA 레이커스와 댈러스 매버릭스 경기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커스의 선발은 디 러셀, 캠 레디시, 토린 프린스, 르브론 제임스, 앤서니 데이비스고요. 자, 댈러스는 루카 돈치치, 세스 커리, 단테 엑섬, 그랜트 윌리엄스, 데릭 라이블리 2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경기 제가 어제 라방에서 레이커스가 무조건 이긴다고 했는데 한번 볼까요? 자, 데릭 라이블리 2세, 제가 상당히 또 좋아하는 유형의 빅 맨인데 마치 타이슨 챈들러를 보는 것 같은 자, 그런 영리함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앤서니 데이비스의 멋진 reverse layup. 자, 그리고 더블 팀 들어오니까 이거는 이제 라이블리 2세가 이제 놓치는 장면인데, 자, 그리고 그랜트 윌리엄스 오늘 경기 앞두고 출전 여부 불투명이었는데 출전을 했고요. 자, 르브론 제임스가 지금 이 정도 수비한다는 건 뭐죠? 단테 엑섬의 3점을 버리겠다는 겁니다. 사실 단테 엑섬은 커리어 내내 좋은 슈터였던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예, 그래서 르브론 제임스가 뒷걸음질 치는데 이걸 이제 막지 않겠다는 거지만 단테 엑섬이 보란듯이 3점을 집어넣고요. 자, 그리고 팀 하더웨이 주니어 오늘 경기 앞두고 허리 부상 때문에 출전 여부 불투명이었는데 역시나 나서서 맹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wraparound 패스 토린 프린스의 석점으로 연결이 됐고요. 자, 이 리드 패스가 정확하게 팀 하더웨이 주니어에게 바로 연결이 됩니다. 자, 그리고 루카 돈치치의 득점, 하치무라가 no dip shot으로 쏜 게 그대로 림을 관통하고요. 자, 지금 한번 이 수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왼쪽으로 몰죠. 그 다음에 왼쪽 스크린을 세웠는데 왼쪽으로 모는 수비는 사실 뭐 제일런 브라운 같은 왼쪽 드리블이나 왼손 사용이 아주 제한적인 선수에게는 제대로 통하는데 돈치치는 어떻게 가는지 한번 볼까요? 자, 왼쪽으로 몹니다. 그러니까 바로 오른발 깊숙이 집어넣고 스텝 백이죠. 예, 그래서 이 정도의 공간을 마음껏 활용합니다. 잭슨 헤이즈가 얼마나 높이가 좋은 선수입니까? 예, 그런데 가볍게 득점을 하고, 자, 오스틴 리브스의 뱅크 shot, 행운이 가미된 샷이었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아니, 아직도 인터넷을 안 바꿨다고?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두면 최대 77만 원까지 손해라니까? 인터넷 가전 렌탈 대리점 아정당에 전화 한 통 하면 77만 원을 설치 당일 받을 수 있다고. 인터넷 바꾸고 받는 돈은 방통위 경품 고시제에 의해서 합법적인 지원금이니까 걱정할 필요 없고, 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 가능하니까 빨리 전화해봐. 정말? 여러분도 365일 밤 10시까지 상담 가능한 아정당에 꼭 전화해보세요. 지금 이 영상 보시고 아정당 18만 유튜브 구독만 하셔도 100만 원 상당의 최신형 휴대폰 경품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구독하시고 꼭 경품도 노려보세요. 인터넷, 가전 렌탈, 알뜰폰은 아정당. 하더웨이가 멋진 풀업 석점. 자, drive and kick, extra pass, 다시 하더웨이 주니어. 댈러스는 오늘 경기 전까지 3점 시도 개수 1위, 성공 개수 1위, 성공률 10위에 아주 고퀄리티 3점 팀이었고요. 자, 그리고 르브론 제임스가 왼쪽 드리블 돌파로 이게 첫 번째 필드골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루카 돈치치가 르브론 제임스에게 멋지게 또 한 방을 먹였고요. 자, 그러자 이번에는 르브론 제임스가 직접 bully ball을 가동했습니다만 놓친 볼을 AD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AD의 장점 하면 역시나 spin move고요. 자, 이것도 하치무라가 놓친 볼을 르브론이 가볍게 마무리합니다. 자, 라이블리 2세는 오스틴 리브스를 상대로 mismatch를 바로 활용을 했고요. 자, 이렇게 치고 들어갑니다. 그쵸? 예, 치고 들어가서 여기서 왼발을 굉장히 깊숙이 집어넣었죠. 왼발 깊숙이 집어넣고 어깨를 집어넣기 때문에 앤서니 데이비스 같은 선수들에게 block을 피할 수 있고, 또 데이비스는 내가 제자리에서 서서 수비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이렇게 갔을 때 어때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점프하는 순간은 파울이 불리니까. 자, 그래서 돈치치의 돌파는 발을 집어넣고 어깨를 집어넣는다. 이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은 drive and kick으로서 득점. 자, 제이든 하디가 세스커리에게. 자, 세스커리가 형보다 좀 더 노쇠화가 빨리 오는 느낌인데 반등할 수 있을지 봐야 됐고요. 자, 지금 멋진 더블 클러치를 마무리하는 돈치치. 자, 2쿼터 15점 차입니다. 자, 토린 프린스가 최근 들어 3점이 살아났죠. 예, 3&D 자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이런 공격도 오스틴 리브스와 르브론 제임스의 어시스트 합작입니다. 자, 그리고 르브론 제임스가 지금 파울이 불리지 않은 장면. 자, 이번에는 이제 spot up 공격이라 볼 수가 있는데 이번에도 왼쪽으로 몰죠. 아무래도 오른쪽보다 왼쪽이 더 편하다 이거죠. step back을 맞더라도 왼쪽 step back을 맞겠다 이건데 어떻습니까? 자, 4명이 뭐 르브론 제임스는 지금 쫓아다닌다 보고 이 3명이 지금 packing defense를 하죠. Paint zone을 에워싸는 AD가 지금 여기서 그랜트 윌리엄스도 막아야 되고 루카 돈치치의 돌파도 견제하는 수비인데 여기서 그랜트 윌리엄스의 움직임을 보시면 자, 들어오니까 어때요? 바로 go and catch를 잡는 거죠. Go and catch를 잡으니까 그랜트 윌리엄스의 운동 능력이 구리다고 하더라도 잡고 이렇게 득점을 할 수 있는 거죠. AD가 나와 있으니까. 자, 이번에 단테 엑섬이 하더웨이 주니어에게 오늘 댈러스 볼 잘 도는데요. 61대 48. 그리고 AD가 이번에는 and one으로 마무리를 하고요. 지금은 spot up 공격이죠. 자, 디러셀이 지금도 엑섬의 3점을 버리고 지금 도움 수비 온 거거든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리션 홈즈가 리바운드 잡고 커터로 들어오는 돈치치를 살려줍니다. 자, 그리고 돈치치가 하더웨이 주니어에게 득점. 자, 오스틴 리브스의 석점이 터졌고요. 이번에는 멋진 컷인을 들어가는 르브론이고요. 자, 리션 홈즈가 또 리바운드 잡고 동료를 찾습니다. 리션 홈즈가 공리 이후에 지금 어시스트 2개죠. 자, 이 쿼터 마지막인데요. 하치무라가 르브론에게 멋진 사회생활. 자, 이제 후반으로 갑니다. 후반 그랜트 윌리엄스가 르브론 머리 위에서 3점. 자, 그러자 르브론 제임스의 back cut. 예, 공원 움직임이 오늘 좋네요. 자, 그리고 르브론 제임스가 기어를 올려서 스포츠 플러스 모드 켜고 레이업.
자, 돈치치 one leg jumper, 노비츠키가 떠오르는 장면이죠. 그리고 토린 프린스가 이번에는 디러셀에게 멋지게 패스를 뿌립니다. 자, 요 장면도 한번 볼까요? 레이커스가 지금 이렇게 서로 교차가 되죠. 뭐 UCLA 컷이라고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시카고 액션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디러셀은 3점 라인 한창 바깥에서 내가 공격할 의사가 없어. 왜냐하면 여기서 내가 볼을 잡았기 때문에 패스를 하겠다는 거고요. 자, 스크린 받고 올라오고 curl cut을 들어갈 것 같지만 라이블리 2세와 그랜트 윌리엄 사이로 split 패스. 그러자 레이업 기회가 나오는 거죠. 아주 훌륭한 세팅 플레이고요. 자, 르브론이 레디시의 패스를 받고 석점. 이번에는 돈치치가 앤서니 데이비스, 뭐 mismatch라고 볼 수가 있는데 step back 석점이고요. 자, 르브론 제임스의 heat check, 예, 뜨거움을 체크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계속 double team이 오니까 어때요? 앤서니 데이비스가 베이스라인 쪽으로 돌아버리죠. 자, 그리고 하더웨이 주니어 죽은 볼을 이렇게 처리합니다. 토린 프린스 머리 위로 석점이고요. 자, 오늘 디러셀의 움직임이 좋지 않았는데, 자, 그래도 모처럼 야투를 시도했고, 토린 프린스는 quick shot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이 장면 기가 막히죠. 돈치치와 라이블리 2세, 라이블리 2세 스크린도 좋았고, 자, 르브론 제임스가 놓친 볼을 다시 한번 잡고 공격 리바운드. 자, AD가 post up, 앤서니 데이비스가 림을 등지고 back to the basket을 하는 상황에서는 댈러스 매버릭스에게 전부 다 double team을 지시했어요. 그래서 이 장면에서 이 제러드 더들리 어시스턴트 코치가 상당히 아쉬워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자, 제이든 하디가 좀 더 빨리 들어갔어야죠. 왜냐, 맥스 크리스티는 공격력이 뛰어난 선수는 아니니까 빨리 들어갔어야 됐는데 너무 간을 봤어. 너무 짱을 봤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여기서 double team을 살짝 들어올 것 같으니까 low pick up을 합니다. 공이 이렇게 낮추고 올라가죠? 한 박자 늦었던 거야. 하디가 들어갈 거면 빨리 들어가야죠. 이걸 이제 KBL에서는 뭐 one count, two count라고 쓰는데 그건 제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 농구 용어 같고요. 저 지점에서는 굉장히 빨리 좀 들어갔어야 됐고, 자, 잭슨 헤이즈 상대로 득점. 이번에는 리브스가 잭슨 헤이즈 어시스트를 받아서 득점이고, 자, 앤서니 데이비스가 저기서 슛 던지면 oh my god인데 넣었고요. 아, 3점 라인 바깥에 던지지 마. 아, 안 돼. 오, 또 들어왔습니다. 앤서니 데이비스. 자, 역전하는 레이커스. 자, 그리고 이번 르브론 제임스를 스크린 setter로 쓰는 장면인데, 자, 요것도 한번 보시면 스크린 setter죠. 그쵸? 보통은 main ball handler로 뛰지만 오스틴 리브스랑 뛰게 되면 르브론 제임스가 이제 pick and roll에서 이제는 pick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roll man으로 들어갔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르브론 제임스가 가장 위력을 발휘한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이번에도 double team 오니까 데릭 라이블리 2세가 굉장히 루키답지 않게 침착하죠. 자, 그리고 이것도 어떻게 본다면 two-man game의 위력입니다. 예, 자, 보시면 돈치치에게 지금 double team은 아니지만 어쨌든 roll man을 좀 신경을 덜 쓰고 있죠. 그렇게 되니까 어때요? 르브론 제임스가 지금 여기서 더 붙었어야 됐는데 라이블리 2세가 가다 보니까 아, 여기 지금 paint를 지켜야 되나? 아, 단테 엑섬 슛 구린데 오늘 좀 잘 들어갔는데 어떡하지? 이만한 wide open 기회가 생긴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3점을 집어넣는 장면이고요.
자, 이번에 레이커스의 반격. 자, 로이 하치무라 face-up에 상당히 능한 big man이고, 자, 르브론 제임스 베이스라인 돌파는 기가 막힙니다. 자, 이 패스 기가 막히죠. 러커파크에서 예, 마치 뭐 알렌 아이버슨의 스테판 마버리 가는 것 같은, 자, 그런 플레이였고요. 그리고 오스틴 리브스의 멋진 스윙 스텝. 자, 그리고 렉스로 드리블로 안쪽에서 라이블리 2세의 멋진 ceiling 스크린. 자, 단테 엑섬이 오늘 펄펄 납니다. 하더웨이 주니어가 two-hand slam만 3번 찍었고요. 이야, 르브론 제임스의 섹시한 환상적인 지금 이 one man 속공이 나왔고요. 자, 그리고 catch and go로 들어가니까 르브론 제임스를 막을 수 없는 거죠. 이것도 이제 catch and go와 go and catch의 장점이고요. 자, 돈치치가 계속 paint zone 공략하면서 두들기고 이번에도 단테 엑섬에게 석점. 자, 이번엔 AD가 라이블리 2세 머리를 완전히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면서 득점이고요. 아, 계속 단테 엑섬에게 석점을 맞는다. 이건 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엑섬 오른발 딛고 짝발 레이업. 자, 리브스의 득점 나오면서 118대 113. 자, 그리고 하더웨이 주니어가 오늘 뭐 되는 날입니다. 죽은 볼 다 처리하면서 2점이고요. 자, 그리고 하치무라가 놓친 볼을 AD가 득점 마무리합니다. 자, 수비수가 공격수 뒤에 있게 되면 절대적으로 불리하죠. 그래서 이런 드리블을 공을 지킨다고 해서 hostage 드리블 혹은 chamber 아니면 이제 범퍼카들은 이제 범퍼끼리 박잖아요. bumper car move라고 하는데 돈치치 정도 되는 선수가 들어가니까 어때요? 4명의 8개의 눈이 전부 다 돈치치를 향하죠. 예, 그러다 보니까 나머지는 전부 자유의 몸이 됩니다. AD, 내가 돈치치를 막아야겠군. 라이블리 2세라는 존재를 그냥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거죠. 잊어버릴 수밖에. 그러다 보니까 이런 덩크가 나왔고, 자, driving kick, extra pass. 자, 이 석점이 들어가면서 아직까지 레이커스의 희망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돈치치가 상당히 가볍게, 토린 프린스가 수비가 나쁜 선수가 아닌데 거의 바보 취급을 했고요. 이야, 이렇게 들어가면서 쫓아가는데, 자, 수비가 필요했던 장면. 하지만 단테 엑섬을 또 내버려두는 레이커스. 127대 120. 자, 하지만 이게 kickball이 됐고 여기서 돈치치가 강하게 항의하면서 technical foul이고요. 자, 이 공격이 마지막으로 림을 갈랐습니다만 레이커스가 125대 127로 패했습니다. 자, 오늘 LA 레이커스 글쎄요, 앤서니 데이비스 37분, 르브론 제임스 40분, 두 선수가 70득점에 19개의 리바운드, 9개 어시스트를 합작했는데 졌습니다. 그래서 힘은 힘대로 빼고 원투펀치가 활약을 했는데도 심지어 오스틴 리브스가 벤치에서 22점을 올렸는데도 졌다. 결국 수비가 안 됐다는 얘기죠. 레이커스는 수비가 좋은 팀인데, 자, LA 레이커스 3점은 34.3%예요. 그런데 3점 15개 들어갔어요. 그리고 AD와 르브론과 오스틴 리브스가 92점을 합작했는데 졌다. 상당히 좀 아쉬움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레디쉬와 디러셀 두 명의 백코트가 11점에 그친 부분도 패인 가운데 하나였고요. 자, 댈러스 매버릭스를 한번 보시면, 자, 그랜트 윌리엄스 7개 중에 5개, 단테 엑섬 9개 중에 7개, 팀 하더웨이 주니어 10개 중에 5개. 합쳐볼까요? 26개 중에 17개에 3점을 넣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수치죠. 댈러스가 뭐 질래야 질 수가 없었고 3점 시즌 평균이 16개인데 21개 넣었고 자유투 집중력 훌륭했고요. 공리 12개. 예, 그래서 돈치치가 33득점에 어시스트 17개를 맹활약했지만 단테 엑섬 야투 10개 던지고 26점, 팀 하더웨이 주니어 벤치에서 32점. 자, 이렇게 주전과 벤치의 밸런스 상당히 좋았고 카이리 어빙, 조시 그린, 뭐 데릭 존스 주니어, 자, 이런 선수들의 부상 공백을 완벽하게 메웠던 댈러스 매버릭스였습니다. 자, 그리고 루이 하치무라가 이 오타니가 LA 다저스와 계약을 맺은 것에 대해서 굉장히 흥분하고 기뻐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뭐 서로의 또 물리적인 거리도 가까워졌죠. 하치무라 레이커스고 그리고 오타니는 다저스 유니폼을 입게 됐는데 자, LA를 대표하는 또 두 명의 선수가 될 수 있을지, 자, 이 부분도 아주 궁금합니다. 일본인으로서 오타니가 다저스와 계약을 맺게 된 부분에 대해서 뭐 굉장히 행복하다 또 이런 인터뷰를 했네요. 자, 이상 롤 플레이어들의 활약 속에 LA 레이커스를 back-to-back 세트 두 번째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잡아냈던 댈러스와 레이커스 경기를 리뷰했습니다. 제가 라이브 때 댈러스가 이기면, 그러니까 레이커스가 지면 오늘 스포티비 방송에서 오열하겠다고 했는데 제가 다음 라방 때 여러분께 벌칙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